반갑습니다. 배부른 상어TV의 상어입니다. 이번에 제가 방문한 곳은 부산역에 위치한 88란주우육면입니다. 중국인이 운영하는 유명한 중국집이라고 합니다. 바로 양꼬치부터 주문해봅니다. 이게 2인분이었던가? 생각보다 양이 많았고 퀄리티도 아주 좋았습니다. 양꼬치는 이렇게 자동으로 구울 수 있어 참 편합니다. 숯불 화력이 꽤 강해서 고기 금방 익는 편입니다. 중식엔 역시 연태고량주죠. 다같이 건배! 양꼬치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잡내 하나도 없고 아주 부드럽습니다. 전용 소스하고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. 이렇게 한 입에 넣어서 먹으면 더 맛있습니다. 양꼬치 꼭 주문하세요. 두둥 동파육입니다. 딱 봐도 아주 부드럽게 보입니다. 과연 실제 맛은 어떨까요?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진짜 입에서 살살 녹습니다. 이거 없어도 먹을 만큼 정말 부드럽네요. 이 메뉴도 강추드립니다. 자자, 다시 건배해봅니다. 중식엔 역시 연태죠. 양꼬치 맛있어서 1인분 더 추가했습니다. 추가해서 먹어도 여전히 맛있네요. 진짜 이 소스하고 양꼬치하고 최고의 조합이네요. 술 한잔하고 이렇게 먹으면 맛이 더 기가 막힙니다. 와, 3연속 메뉴 성공입니다. 제가 먹어본 어향가지 중에 가장 맛있었습니다. 비주얼은 평범한데 맛은 전혀 평범하지 않았습니다. 와, 이것도 진짜 부드러웠고 제 기준 어향가지가 낼 수 있는 최고의 맛을 보여줬습니다. 어향가지도 꼭 시켜드세요. 마늘종이랑의 조합도 좋네요. 아삭한 식감과 부드러운 식감이 공존했습니다. 와, 이렇게 생긴 중국술도 있네요. 살면서 처음 봤습니다. 새로운 중국술로 건배! 개인적으로 연태고량주가 더 맛있네요. 사장님께 추천받은 향라새우입니다. 이런 스타일의 새우튀김 요리는 처음 먹어보네요. 확실히 개성이 있고 적당한 맵기라서 맵찔인 저도 잘 먹을 수 있었습니다. 딱 한 입 크기의 새우입니다. 이렇게 고추, 마늘종, 땅콩과 함께 먹으면 더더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겁니다. 진짜 마지막으로 만두를 주문했는데 이건 뭐 평범했습니다. 소량포인데 국물 먼저 드시는 게 좋습니다.
부산역 88란주우육면 총평입니다. 양꼬치 겁나 맛있습니다. 양도 푸짐하고 가성비 최고입니다. 양꼬치 주문은 필수입니다. 동파육도 역시 엄청 부드러웠습니다. 연태고량주와 음식이 아주 조화로웠습니다. 평일임에도 불구하고 손님이 꽤 많았고 부산역에 정말 숨은 맛집입니다. 재방문 의사 100%입니다. 이상 배부른 상어TV의 상어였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.